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상에서 영어를 가장 쉽게, 가장 재밌게 가르친 남자 김범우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우리는 국어의 grammar 들어왔어요. 접속사 while과 as soon as 요 두 개 배워볼 건데요. 접속사라 그랬습니다. 접속사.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접속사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주어 동사 나와야 됩니다. 이거 제가 미리 예고편 드린 거예요, 지금. 알겠죠? 자, 그럼 요 두 개 10분 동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 자, 보세요. 자, 일단 while 먼저 배울 건데 일단 이게 뭔 뜻이냐면요. 잘 봐요. 뭐뭐 하는 동안. 이거 외우면 돼요. 뭐뭐 하는 동안 다섯 번 시작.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는 동안. while 다섯 번 시작. wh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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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le. 됐지요? 뭐뭐 하는 동안이에요. 그럼 보세요. 예문입니다. Practice writing. 지금 동사 원형으로 문장이 시작했다라는 것은 무슨 문? 명령문이라는 거예요. 1학년 때 나온다잉. 자, 그러면 자, 글쓰기를 연습을 하거라. 뭐 하는 동안? While 나왔죠? While I cut the rice cake. Rice cake이 뭡니까? 떡! 이게 떡이에요. 그러면 내가 떡을 써는 동안 글쓰기를 연습해라. 끝. 됐죠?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이에요. 자, 그 다음 While I was cooking. 그럼 해봐. 자, 여기서 뭐 동안 나는 요리를 했다 이렇게 하지 말고 뒤에 먼저 해석하시는 거야. 내가 요리를 하는 동안. 근데 과거형이죠. 자, 내가 요리를 하고 있던 동안 미라는 cleaned the table. 테이블을 청소했습니다. 끝. 그러면 지금 while 이렇게 뒤에 나올 수도 있고요. 앞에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 While you do the dishes, I'll do the project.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자, 갑니다. 당신이 do the dishes. 설거지. 당신이 설거지를 하는 동안에, 콤마, I will do the project. 내가 프로젝트를 할 거야. 됐죠? 그렇게 하면 되고요. 그럼 여러분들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While은 뭔 뜻이라고요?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는 동안 이라는 뜻으로 두 가지 일이 동시에 일어날 때 쓴다. 이때 while은 접속사이므로 while 뒤에는 주어와 동사, 그러니까 즉 문장이 나와야 된다 이 소리예요. 원래 접속사가 두 문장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거든. 그럼 보세요, 여기. While 때문에 봐라. 글쓰기를 연습해라. 내가 떡을 썬다. 두 문장이 연결됐어요. 내가 요리를 하고 있었다. 미라가 테이블을 치웠다. 두 문장이 연결됐어요. 누구 때문에? While 때문에. 네가 설거지를 한다. 내가 프로젝트를 할 거다. 두 문장이 한 문장으로 연결됐어요. 누구 때문에? While 때문에. 알겠죠? 따라서 이 while 다음에는 문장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문장 두 개가 칭 연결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그래서 막 예를 들어서 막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막 뭐 수업 시간 동안에 그랬어. 수업 시간 동안에. 근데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 While the class. 뭐 수업 시간 동안에 뭐 I studied, 공부를 했다. 뭐 이런 단순한 문장이 있다고 칩시다. 그럼 뭐 이건 맞는 거예요? 틀린 거예요? 틀린 거지. 왜? The class 수업 시간 얘는 주어 동사가 아니라 뭐예요? 그냥 명사잖아, 명사. 그럼 이때는 우리가 아, 해석으로야 아우 수업 시간 동안에 내가 공부를 했다. 이거 말이 될 수 있을지라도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while 다음에 무조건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 주어가 동사하는 동안에. 아, 그럼 선생님, 그러면 수업 시간 동안에는 어떻게 표현을 하면 좋습니까? 이렇게 하면 되죠. while 말고요. 전치사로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뜻이 있어요. 전치사로. 그게 바로 D로 시작해요. 뭐게? 그렇죠. During the class. 요거야. 이 during 같은 녀석은요, 전치사야, 전치사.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반드시 명사가 옵니다. 근데 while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요. 알았죠? 그렇게 하시고요. 근데 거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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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꾸로 봐라, 거꾸로. 봐봐. Practice writing while 대신에 자, 이거 대신에 이제 아이고 during이 나왔다고 쳐봐봐. 네 while 골래 during 골래 그랬어. 그럼 이때는 당연히 뭘 골라야 돼? 거꾸로 당연히 이번에 while로 골라야지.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그럼 이게 during 다음에 선생님 여기 명사 나왔잖아요. I는 명사 아닙니까? 그러면 나 동안에란 뜻이야? 말이 안 되죠. During 다음엔 딱 명사 하나만 띵 나와가지고 그 명사 동안에란 뜻이에요. 그러면 뭐 나 동안에 말이 안 되잖아. 그게 아니라 지금 내가 떡을 써는 동안에, 즉 문장이 뒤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때는 거꾸로 while을 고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엄청 중요한 거 제가 지금 꿀팁 알려드렸어요. 지금 금방. 자, 접속사다. While은 접속사, during은 전치사. 자, 그리고 하나 더. 요거 중요한 건데요. 요거. 자, 또한 while은 시간부사절을 이끌어요. 시간부사절. 뭔 말인고니? 이 while 이끄는 덩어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내가 떡을 써는 동안. 그럼 여기서 while 이끄는 덩어리는 cooking까지죠. 내가 요리를 하는 동안. 여기서부터는 어디요? Dishes까지. 네가 설거지를 하는 동안. 이 while 덩어리들은 다 시간을 나타내죠. 일단 뭐뭐 하는 동안이니까 시간을 나타내고 다 부사절이라 그래요. 부사절. 부사절. 다 부사절.
얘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이거 없어도 말 돼, 안 돼? 되잖아. 글쓰기를 연습해라. 없어도 어때요? 미라가 테이블을 치웠다. 이거 없어도 어때요? 나는 프로젝트를 할 것이다. 말 되잖아요. 얘는 그냥 부사에 불과한 부사절이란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이때는 중요한 게 뭐냐면 봐봐요. 이 while이 이끄는 절에는 절대 will을 쓰지 못하고 이건 법칙이야. while 이 덩어리 속에다가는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네가 뭐 미래에 뭐라고 할까? 그러니까 네가 곧 예를 들어 10분 뒤라고 해봐요. 자, 네가 10분 뒤에 네가 쓰레기를 비우러 가는 동안 나는 컴퓨터 게임을 하고 있을 때 뭐 이런 미친 소리를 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어? 그러면 네가 10분 뒤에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 동안 이때 will을 쓰면 안 돼. 미래를 나타내지만 반드시 뭘 써야 됩니까? 현재 시제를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장 있잖아. 네가 설거지를 하는 동안에 나는 프로젝트를 할게. 지금 얘가 설거지를 했어, 안 했어? 아직 안 했어요. 미래에 하는 거야, 설거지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다가 while you will do the dishes라고 쓰면 죽어도 안 됩니다. 이 while 덩어리, while 덩어리, while 덩어리 속엔 절대로 will이 있으면 안 돼요. 알겠죠? 물론 이 while이 무슨 뜻일 때? 뭐뭐 하는 동안일 때. 시간을 나타낼 때, 시간, 시간. 알겠죠? 끝입니다. 자, 그러면 while 끝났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는 옛날에 막 우리 접속사 when, 뭐뭐 할 때에서부터 배운 건데 접속사가 앞에 나오면 중간에 이렇게 컴마가 있어요. 근데 접속사가 이렇게 뒤에 나오면 컴마 안 찍지? 이거는 여러분 1학년 때부터 아는 거니까. 자, 넘어갈게요. As soon as 갑니다. 얘는 설명 간결하게 할 수 있어요. As soon as는 뭔 말이냐? 뭐뭐 뭐게? 하자마자. 그쵸? 뭐뭐 하자마자. 하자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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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마자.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하자마자. As soon as, as soon as, as soon as, as soon as, as soon as. 됐습니까? 뭐뭐 하자마자. 그럼 봐봐. 얘도 똑같이 접속사예요. 뒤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죠. 그럼 봐라. 해가 뜨자마자 나는 학교 갈 거예요. 끝. She opened the refrigerator. 그녀는 냉장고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뭐 하자마자? 또 주어 동사 나오죠. 그녀가 집에 got home. 집을 가졌다가 아니라 집에 도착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녀가 집에 도착하자마자 그녀는 냉장고 문을 열었습니다. 똑같아. While이랑 똑같은 녀석이에요. 다만 뜻만 다를 뿐. 그 다음 The party will start. 파티가 시작될 것이다. 뭐 하자마자? 자네, 아, 자네 죄송합니다. 자, 제인이 도착하자마자. 됐죠? 자네라고 하면 안 돼. 제인. 자네. 하하. 그럼 안 됩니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뭐뭐 하자마자 라는 말은 시간을 나타내는 거 맞지? 내가 집에 도착하자마자 나는 컴퓨터 게임을 했다. 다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잖아요. 얘도 아까 while이랑 똑같이 시간 부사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더 설명을 하겠지만은 잘 봐라. 파티가 시작될 것이다. 제인 도착하자마자. 지금 제인 도착했어 안 했어? 아직은 안 한 거야 지금. 아직 안 했어요. 그지? 그렇다고 여기다가 will을 쓰면 될까 안 될까? 절대로 안 돼요. 이 as soon as 덩어리에도 while 덩어리와 마찬가지로 will을 못 써. 여기다가는 쓸 수 있어요. 당연히. 제가 계속 말합니다. while 덩어리 속에 as soon as 덩어리 속에는 못 쓴다는 거야. 자, as soon as는 뭐뭐 하자마자라는 뜻으로 하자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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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가지 일이 순차적으로 일어날 때 쓴다. 이때 as soon as도 접속사이므로 바로 뒤에 뭐가 와요? 주어 동사가 나와야 한다. As soon as도 마찬가지로 시간 부사절을 이끌기 때문에 현재 시제로 미래 시제를 대신해야 한다. 다 알겠죠? while 할 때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뜻만 외우시면 돼요. 얘는 이제. 여러분 수업 끝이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영작을 통해서 계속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봅시다. 감사합니다.